딱대. <gasps> 손편지 비싸. 기다려봐, 손편지 바꿔놔야겠다. 손편지 10만원으로 바꿔놔야지. <laughs> 농담, 농담. 가격은 그대로 동결입니다. 농담, 농담, 농담. 농담이야, 농담. 아, 그럴 리가 있나. 짠. 애교송이 꼭 애교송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 내가 모르면 어쩔 수 없어.
운송물기 아인체.
아, 3,000원 감사합니다. 아잉채 5분 동안 아잉채 하겠습니다. 그럼 15분까지. 아잉. <laughs> 아우, 3,000원 감사합니다. 아잉. 15분 동안, 15분까지 아잉이라니. 근데 아잉은 좀 아직까지는 할만한데? 아잉? 아잉은 할만해. 아잉. <laughs> 싫어요?
이
아, 망령님! 5만원, 후원, 고맙다고, 아잉. 대신에 다른 날에 해달라고 하시면 다른 날에 해드리겠습니다.
기계.
아, 10,000원 감사합니다. 10,000원이면 랜덤 애교? <laughs> 랜덤 애교? 오케이. 그러면은 1번부터 120번까지 중에 하나를 숫자를 불러주시면 거기 있는 걸 해드립니다. 이건 10,000원에 너무 해자잖아. <laughs> 야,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10,000원에 너무 해잔데? 아, 언제까지 그건 할 거니? 어서오세요. 와, 씨. 오빠, 지금 여기서 뭐해? 응? 딘코? 딘코는 오빠가 뭐하는지 궁금해서 왔디. 에헴. 딘코는 오빠 보는 게 더 좋은걸? 나같이 귀여운 동생이 있다는 걸 고맙게 여기라고. 이렇게 귀여운 동생이 어딨냐고? 에헴. 여기 우리 오빠의 눈앞에 있잖아. 나만큼 귀엽고 사랑스러운 동생이 어딨다고. 딘코는 세상에서 제일 귀여우니까. 아니라고? 응, 딘코 삐질 거야. 응, 응. 해드렸습니다.
랜덤 애교 16번 부탁드려요.
16번. 오케이. 랜덤 애교 구매 감사합니다. 10,000원 살짝. 고마워요. 10,000원 후원. 고마워요. 16번 한번 볼까요? 16번. 오케이. 코인 딱 넣고 주문 딱 하면은
29번.
29번 확인해볼까요? 아!
아! 아! 어.
응, 116번은.
<laughs> 116번 확인. 아니!
그
아, 그거 좋아요. 딘코?
저런 아쉬운 거 지키키키키.
<laughs> 1시간 30분을 했는데 그때 한 방송을 3일 쉬었거든요?
104번은.
아, 104번! 하자! 만원은 감사합니다. 엄냠냠. 오늘은 바로 11시에 가야겠다.
딩더맘스 울리면서 눌러주세요.
아, 망령님 만원원. 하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그럼 맞아야겠지.
아, 네, 있습니다.
우리 귀여운 딘코에게 또 줘야겠지.
아, 언제까지 그건 할 거니? 만원. 하자. 10분 더 해줄까? 이구요. 아, 만원 감사합니다.
이프요티.
하자.